숲과 공원 그리고 호수가 있는 동탄역플라쎄더테라스 로열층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 중에 있습니다. 당사업지는 경기도 화성시 동탄2신도시 D사블록에 위치하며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로 전용 면적 94부터 117제곱미터까지 중대형으로 총 166세대입니다. 단지가 있는 동탄2신도시는 경기 화성시 동탄면 일대 2401만여 제곱미터에 조성되는 수도권 남부권역 최대 규모의 신도시로서 최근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 300조 투자 선도지구인 용인시 남사읍 바로 옆 지역으로 향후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임직원들이 살게 될 근접 입주단지가 될 지역이기도 합니다. 동탄2신도시는 주거와 교육, 문화, 비즈니스 기능이 결합된 자족도시로서 인프라가 체계적으로 개발되었으며 특히 해당 단지는 동탄2신도시에서도 동탄테크노밸리와 선납숲공원 이 인접하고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과 높은 미래 가치를 갖추고 있습니다. 단지와 가까운 동탄역에서 SRT를 이용하여 강남 수서역까지 약 15분대 이동 가능하며 GTX-A 노선을 통하여 삼성역까지 약 20분대에 이동이 가능합니다. 오는 2027년까지 망포역과 연결되는 동탄트램 1과 병점역이 연결되는 동탄트램 2가 개통할 예정이고 수인 분당선 연장도 계획되어 있습니다. 게다가 경부고속도로, 용인서울고속도로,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등 수도권으로 이동 가능한 도로망도 아주 탄탄합니다. 숲과 공원, 호수 그리고 단지 앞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동탄역플라쎄더테라스 관심 있는 분은 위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보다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